화재 대피를 위해서 소방서는 아파트 옥상 출입문을 가급적 열어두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실상은 어떨까요? 이용주 기자가 옥상문 대피 실태를 취재했습니다.
늦은 밤 다세대 주택 2층에서 난 불로 주민들이 집 밖으로 뛰쳐나왔습니다. 아래층에서 연기와 불길은 계속 올라오는데 옥상으로 나가는 문이 잠겨 있어 모두 내려온 겁니다.
연기 때문에 자다 깨서 그게 환풍기 타고 2호라인이 다 올라오는 거에요.
화재가 날 경우 아파트 옥상은 긴급 대피처가 되기 때문에 소방당국은 항상 열어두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.
입주민들이 피난했을 때 옥상층이 잠겨져 있으면 탈출하지 못하고 인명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
하지만 대부분의 아파트 옥상문은 이렇게 굳게 잠겨 있습니다.
불량학생들이 올라가가지고 장난치고 막 그래서 담배 피고 또 어떤 사람도 술을 먹고 또 그런 경향도 있고 병도 나고 지저분해지고.
국토교통부가 공동주택 옥상 출입문에 소방 시스템과 연계한 자동 개폐장치 설치를 의무화하는 규정 개정을 추진하고 있지만 그 전까지는 비상구 역할을 하는 옥상문을 가급적 개방해두는 것이 좋다고 소방당국은 당부했습니다. MBC 뉴스 이용주입니다.